한 번 상권을 빼앗긴 옛 상점가는 점점 쇠퇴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런데 충주 도심의 대표적인 옛 상가 골목에는 떠났던 젊은이들이 다시 모여들고 있습니다. 수많은 돈을 쏟아부어도 소용이 없었던 옛 상권 부활의 비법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. 심충만 기자가 소개합니다.
십여 년간 어두컴컴했던 옛 중심가 골목. 수레를 개조한 포장마차들이 불을 밝히자 이삼십 대 무리가 택시를 잡아타고 모여듭니다. 여기저기 닭다리 굽는 냄새가 피어오르면 이곳에 불타는 주말이 막을 올립니다.
짠! 야외에서 이렇게 편하게 조용하게도 먹을 수 있고 자기 취향대로 이렇게 가고 싶은 데가 있는데 저한테 너무 딱 맞는 이런 술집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.
또래가 비슷한 사장과 손님들은 금세 농담을 주고받고 그들이 공감하는 공연과 토크 콘서트로 또 다른 즐거움을 만듭니다.
정말 못하죠, 일단. 예, 그 밤새도록 또 치워야 되고.
옛 포장마차의 낭만에 신세대 문화를 접목한 이 골목만의 주말 풍경입니다.
아, 옆에 계신 분은 남편분이세요? 아닌 것 같은데요. 네.
지나던 행인들도 대부분 손님으로 합류하고 만석이 되면 돗자리가 등장합니다. 이런 풍경이 에스엔에스에 알려지면서 외지의 젊은이들이 일부러 찾기도 합니다.
특이하잖아요. 특이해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. 어, 맞네, 되게.
침체에 빠진 이 골목에서 이런 풍경은 두 달째. 젊은 창업자 네 명이 푸드바이크를 이끌고 모험을 시작했는데 떠났던 젊은 층을 금세 불러들이게 됐습니다.
많은 관광객들이 유입될 수 있도록 우리도 뭔가 독특한 젊은 청년들이 이끌어 나가는 그런 어, 문화적인 부분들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에서부터 시작하게 됐어요.
큰 돈 없이도 소비자를 움직인 젊은 시도가 옛 상권을 살리겠다며 시설 투자만 떠올렸던 기성세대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심충만입니다.